좀 다르죠? 신기하죠?
뭐야? 오, 뭐야? 아이고. 우와!
뭐라고요?
응?
대전에 성심당밖에 없다고요?
대전 하면 성심당이지.
자기야, 대전은 그냥 밀가루 음식이 유명한 곳이야.
밀가루 빵 말고 뭐가 유명한데?
밀가루 음식으로 예를 들어서 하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면, 칼국수 이런 거.
칼국수.
실제로 대전에 칼국수 가게가 1000개가 넘는 데 있나? 대전에 칼국수 축제도 있다고 하고.
아, 그래요?
이번에 한번 대전 여행 좀 한번 가볼까?
칼국수 먹으러?
대전에 또 다른 게 있더라고. 좋아? 칼국수? 세나 아직 못 먹어.
어? <laughs> 일어났어? 오늘도 컨디션 좋으시네. 세라 첫 대전입니다.
내가 준비한 가게가 있거든요. 가죠. 대전역이고요.
야, 우리 대전 몇 번 왔는데 자기도 대전 한 4번, 5번 왔는데 역은 처음 온다.
나 처음이야.
터미널 맨날 가.
그래서 여기 부근에 이제 맛집이 있다 해서 거기 가서 먹어보도록 합시다. 와, 택시기사님도 여기서 밥 먹으려고 이거 왔네.
어? 그러면은 조금 기대가 되는걸?
여기가 또 특이한 칼국수가 있습니다.
신도 칼국수. 이거 저염무게 나왔구나. 김치가 열무김치인가 봐요?
예, 아니 일단 이게 앞에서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오늘 우리가 좀 일찍 왔다 생각했는데 막상 들어오니까
거의 만석이네.
두부도 금방 나오거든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일단 먼저 국수는 여기다 덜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셔요.
좀 다르죠? 신기하죠?
뭐야?
우리가 알던 칼국수가 아니죠. 이래서 제가 여기로 한번 와봤어요. 여기 이제 면사리 추가 먹다가
면사리 추가한 거를 넣어서 비벼 먹는다고?
비벼서. 세나 아빠한테 올까? 엄마 밥 좀 먹게?
자기 먼저 한 입 먹어볼래? 아니면?
아니, 자기가 먼저 먹어.
그래? 잘 먹겠습니다. 면이 되게 얇네요.
어디 과연 항상 들깨 칼국수.
이게 무슨 칼국수지? 들깨 칼국수.
들깨 사골에 멸치 육수가 들어갔네.
오. 오.
아, 네, 감사합니다.
뭐야? 엄청 진해.
엄청 진해?
칼국수라고 이게? 육수구나. 이게 뭔가 설렁탕 같은 거에 국수가 들어간 느낌이야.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거 또 다대기도 넣는 거라고?
넣으면 뭐, 자기도 먹어봐.
다대기 넣어서 먹어볼까? 일단 국물 한번 먹어.
약간 그런 느낌이지. 돈코츠 칼국수 같은 느낌이지.
오!
오.
와, 진짜 칼국수 중에서 먹어본 적이 없는 육수 맛이야.
아, 진짜?
근데 돈코츠나 설렁탕 같은 느낌이 나는데 또 뭔가 생선 향, 멸치구나.
멸치.
멸치 향이 엄청 나. 이게 다대기를 넣으면 이게 파구나.
와.
더 맛있어? 다들.
바지락 들어가고 바지락 칼국수 그런 거 생각했는데 국물이 일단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
엄마 엄청 맛있게 먹는다.
면 조금만 더 줄래?
<laughs> 가져가, 가져가.
아니, 왜냐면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되잖아.
아,
자기가 절반 이상 가져간 거 같거든?
아, 그래? 아닌 것 같은데.
어, 맞네. 나 조금밖에 없었어. 한 입만. 아이고, 안 끊어지네.
응?
진짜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야. 칼국수? 이게 칼국수? 난 두부 먼저 한 입. 아,
아, 삼삼하니 맛있네.
이거 비비면 맛있는 소스다.
<laughs> 여기에는 두부랑 이 오징어 들어가 있거든.
오징어.
어? 이거 맛있는데? 이거 또 다른 완전 다르지?
이것도 전혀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야. 택시 기사님이 추천해 주셔서 한빛탑으로 왔습니다.
호텔 가까이 있더라고요.
세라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야. 세라씨 저기 맥주 축제가 보이네요.
<laughs>
아무도 없는데 아직 안 열었나 보다.
안 했나 봐. 봤다.
무섭나?
<laughs>
엄마는 못 보겠어요. 세라만 보세요. 무서워,
이 한빛탑이 대전광역시의 대한민국 최초로 엑스포에서 열린 93년 세계 박람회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상징적인 건물인 겁니다.
최초야?
한국에서는 이제 엑스포를 최초로 한 것이.
아, 진짜?
나 태어날 때 한 거지.
그러네.
저 캐릭터를 나도 본 적은 있거든. 저 외계인 캐릭터. 대전에 또 유명한 곳이 생겼더라. 아니, 이번에 젠레스 존 제로랑 프랭크버거랑 콜라보 했거든? 전국 어디서든 콜라보 메뉴를 주문하면 굿즈랑 redeem code를 같이 받을 수 있는데 전국의 단 13개 매장에서는 신규 한정 굿즈까지 구매할 수 있대. 대전에 그 중에 하나가 있더라고.
그럼 오늘 밥 다 먹고 배고프면 햄버거 먹는다? 저것 때문에 그래요? 저 엄청 잘 보지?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엄청 멍 때리고 보네.
오, 엄청 집중한다.
없었어.
없었어. 오! 호텔 갔다가 이제 배가 꺼져서 다른 칼국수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오시 칼국수?
여기를 꼭 먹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아, 진짜? 이래. 4시 반? 지금 몇 시인데?
3시 3시 반, 1시간 남았네. 여기 이렇게 동죽으로 만들잖아.
돈죽이 뭐지? 다양한 종류의 조개 중에서도 각종 아미노산, 비타민이 풍부해. 칼국수, 물총, 해물파전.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추천하는 게 칼국수 하나에다가 물총을 시켜야 된다고 하더라고.
물총이 뭔데 근데?
물총이 조개, 아까 동죽 조개 그거를 끓여서 이제 육수 낸 거? 그걸 꼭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여기 오면.
아 진짜?
네. 감사합니다.
물총?
저 갖고 올까?
물총이에요. 물총, 칼국수. 이게 15,000원이면 되게 괜찮은데요? 눈이 안 보이네. 아이고. 와, 와. 진짜 내가 좋아하는 향 난다. 우와.
괜찮아, 나 괜찮아.
너무 맛있는데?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자기야. 우와. 어떻게 이렇게 진할 수가 있지? 우와.
또 아까 먹은 칼국수랑 또 다른 느낌이잖아.
나는 지금 오늘 두 끼를 칼국수를 먹었지만 전혀 다른 걸 먹었기 때문에 뭐랄까 짜장면 먹었다가 짬뽕 먹었다 이런 느낌이에요.
다 다르죠?
전혀 다른 음식이에요.
저.
면은 수제면 이런 느낌이에요. 아, 저기 제면실이 있네. 와, 좋아.
네, 감사합니다. 파전 이렇게 넣어? 두 개씩이야? 와. 그거 먹고 얘기한다고?
우와.
맛있어?
진짜. <laughs>
파전도 하나 먹어볼까요? 칼국수는 가장 큰 장점은 이건 것 같아. 남녀노소 말 그대로.
그렇지.
<laughs>
칼국수 싫다는 사람 본 적이 없는 것 같다.
나도 어렸을 때 뭔가 할머니나 이런 나이 많으신 분들이 이제 먹으러 가자 했을 때 호불호 없는 것 중 하나야.
칼국수는 싫어하기 힘들지.
맛있다, 바삭하고.
아, 막걸리. 아. <laughs>
<laughs> 야, 이거 근데 소주랑 먹으면 이거 딱이다. 식사부터 술안주부터 해장까지 다 되겠다.
이게 물총? 이게 무조건 소주 안주거든요.
<laughs>
근데 내가 이거 지금까지 먹어봤던 조개찜이라고 하나? 바지락찜? 이런 거 먹어본 것 중에서 제일 조개가 엄청 촉촉해. 아, 진짜 맛있다. 야. 어떡하냐.
아, 맛있다.
어때? 다르지? 자기가 생각했던 대전 이미지 달라졌지?
대전 하면은 성심당의 도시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바꾸겠습니다. 밀가루의 도시.
어때? 내가 메뉴 잘 골랐지?
완벽하네.
엄마 엄청 열심히 먹는다. 저거 봐. 관심 없어.
간이 세지도 않아서 다 먹어도 안 짜다.
다 먹었어, 엄마도 이제. 이제 엄마 오늘 폭식한다.
와, 팔 아파. 아.
짜증났다 진짜. 엄마 이제 다 먹었다 했잖아. 조개류 들어간 칼국수 중에 지금 원탑이라고.
아니, 나 칼국수 중에 원탑이에요.
아, 그 정도입니까?
진짜 맛있게 먹었어.
좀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조개이긴 했어.
응. 와, 와, 갑자기 배부르다. 와, 갑자기 엄청 차는 것 같아. 대전이 신도시인가 봐, 저기야. 건물도 다 멋있게 지어놨어. 하늘도 막 이뻐 보이고 지금.
여기가
너무 예뻐.
<laughs> 어제 칼국수 먹더니 <laughs> 마음에 들어졌어?
야, 가자.
이거 원래 오늘 보려고 했다가 여기 오는 스케줄 때문에 못 봤죠. 뭐 호드리고 아직 안 갔네? 아, 점프를.
자기야, 근데 배고픈데?
예? 지금?
응.
간단히 뭐 먹고 싶은 게 있어?
뭐 간단하게 햄버거 같은 거 먹을까, 그냥? 여긴가?
이번에 프랭크버거랑 젠레스 존제로랑 콜라보를 했다고 했잖아. 그래서 냠냠 대작전이라고 해서 MB 세트, 버니스 세트, 바삭푸 사이드 세트까지 해서 맛있는 프랭크버거 세트에 귀여운 젠레스 존제로 굿즈랑 redeem code를 같이 주신대.
프랭크버거를 먹으면 굿즈랑 redeem code를 준다고?
그래, 자기가 좋아할 줄 알았어. 빨리 와.
아니, 품절이래요. 우리가 여기서 주문하고 기다리는 동안에도 계속 굿즈 사러 오시는 분들이었어요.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인기가.
야, 이게 다 품절됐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진짜 말도 안 되네. 이거 이벤트가 오늘 시작이에요. 다행히도 굿즈 매장 있죠? 오늘 저희가 간. 근데 저희가 이제 햄버거를 구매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굿즈랑 redeem code는 <laughs> 못 받았어요. 근데 이제 비슷한 메뉴로만 받아왔거든요.
아, 리딩코드.
거기서 이제 포장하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laughs> 오셔서 그걸 물어보시고 가시더라고요. 햄채면 했었죠. 그 컨텐츠 할 때 실제로 프랭크버거를 먹었거든요.
근데 거의 다 망했대.
아, 제 거는 치킨버거 느낌. 비록 굿즈는 못 받았지만
맛있다.
내가 대전 몇 번 왔지? 한 3번? 성심당을 목적으로 한 여행이 아닌 거는 처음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도 잘 몰랐는데 알아보니까 이제 칼국수가 맛집이 많다라는 거. 그리고 자기가 칼국수를 좋아하니까. 자기가 면 요리는 엄청 좋아하니까.
엄청 좋아.
그래서 이제 한번 와서 먹게 됐는데 괜찮고, 되게 뭔가 노잼이란 타이틀이 어쩌다가 붙었는지 난 <laughs> 좀 궁금하긴 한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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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 세라, 세라.
이거 좀 치워.
햄버거 먹고 싶어서 화났어? 햄버거만 쳐다본다. 프랭크버거 이거 드시고 후기를 남기시면 이벤트가 있습니다. 링크로 거기다가 적어주시면 이벤트 보상으로 다양한 상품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주세요. 진짜 기다려.
맛있다. <laughs>
<laughs>
이거 모자 왜 이래?
이 이벤트는 6월 19일부터 7월 10일까지. 이게 이벤트는 끝나는데 버니스 댄스를 추면서 주문을 하면은 주는 사은품도 있었대.
버니스
뭐해?
어제 호텔에서 시리얼 꺼내는 거밖에 못했거든. 그래서 메뉴 시켰으니까 오기 전에 조금 더 진행해놓으려고. 리딩 코드 오잖아.
오, 이거 재밌어 보인다. 나도 이거 해볼까?
야, 이거 뭐야, 귀여워.
이렇게 진지한 표정으로 해.
핸드폰으로 하는 거 어렵거든. 오오오오오오.
햄버거 도착했다.
아, 아이고, 잘못 눌렀다.
이번에 이제 MB랑 저희는 바삭부만 버니즈 세트는 품절이었는데 버니즈 세트에 이제 아마 이미지로
그 햄버거 모양의 키링 이거를 주신 거예요. 아니, 퀄리티가 높아요. 이거 리딩 카드 긁으면 있는 나오는 거랑 배지랑 이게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 엄청 단단하고. 버니스 키링. 프랭크버거 굿즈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거 귀엽지?
그거 좀 이쁘다.
이렇게 얌명이에요. 달라요.
오, 아 이거는 좀 잘했다.
사러 가신 분들은 이걸 제일 갖고 싶어 하지 않으셨을까. 프린팅 좋다.
우리 햄버거 기다릴 때 그거 많이 사시는 것 같은데, 아크릴.
오, 이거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굿즈들이 다 퀄리티가 좀 좋네 다.
시크릿이었어.
헉!
바삭.
이거 근데 공개하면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이거 시크릿 나왔는데 여기만 보여주겠습니다.
아이고, 이미 다 지켰어.
비치 타올.
오, 좀 퀄리티가 생각보다 그림이 되게 이쁘게 잘 박혀있다.
시선 강탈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겠죠? 침대 옆에 이렇게.
기회를 계속 노리고 도전을 해봐야겠구만.
내일 아침에 프랭크버거 열자마자 매일 확인해야겠다.
있으면 그날은 프랭크버거다.